감성과 망각의 천재.
기분 좋지?
감성을 비우고 채우는 일이 밥을 먹고 비우는 것보다 중요했다.
유채꽃이야.
그리고 기억하는 것보다 생각을 치우는 것이 절실할 때가 있었다. 유독 울음이 많던 6살 아이에게 아주 전에 바이올린을 가르쳤다. 산이 보이던 우리 집에서 바이올린을 하던 그 아이는 겨울을 지나 봄이 되고 여름에 선생님, 산이 가까워졌어요. 꽤나 그 산의 위로를 받던 나에게 6살 아이가 던진 말은 너무도 신선했다. 그 아이의 말이 맞다. 울창해진 산은 나뭇잎 스웨터를 입은 것처럼 아파트 베란다 쪽으로 살을 찌웠으니까. 울음이 많던 아이를 심각하게 고민하던 아이 엄마에게 남다르게 풍부한 감성을 가지고 태어난 아이니 그 아이만의 공간을 만들어주길 권했다. 음악을 듣고 책을 볼 수 있고 그림을 그리는 그 아이의 세계. 내가 아주 오래전 다락방으로 숨었던 것처럼. 음악은 기술이 아니다. 자신을 위로할 수 없는 음악은 의미 없는 노동이라 생각이 든다. 음악은 나를 위로했지만 연주가로서 고난의 길이었다. 끝이 보이지 않는 끝없는 터널. 물론 그 길을 따라 무던히 달렸다. 누군가 나에게 천재성을 가지고 있다고 격찬을 했다. 나 스스로 곰곰이 생각해 본다. 그렇다. 나는 감성과 망각의 타고난 재주를 가지고 있다. 유채가 핀 우리 동네 큰 강길에 나는 너무도 행복한 감성의 옷을 입는다.